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x제곱 플러스 1 위의 점 P와 y는 2x 마이너스 4 위의 두 점 2,0과 4,4에 대해서 ABP의 넓이가 가장 작을 때를 찾아라. 그러면 자, 이거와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직선이 이렇게 막 많을 거 아니야? 근데 이거랑 딱 뭐 할 때가 있어? 접할 때가 있지. 그러면 거기서 내린 요 수선이 가장 짧겠지. 이렇게. 왜냐면 여기 있으면 높이가 커지는 거잖아. 밑변은 똑같은데. 그럼 결국 이렇게 된 거니까 높이가 가장 작을 때 찾는 거니까 오, 기울기가 얼마짜리? 2이면서 뭐란 접하는 접선을 찾으면 되는 거네. 그 접점. 그지? 그럼 얘 뭐를? 점을 놔야겠지. 뭐 콤마 t 콤마 t제곱 플러스 1이고 기울기는 이거 뭐 한 다음에? 미분한 다음 x좌표 대입한 게 기울기인데 기울기가 2짜리. 그러니까 2t가 1 되는 t는 뭐야? 1,2인 거지. 아, 그럼 요 점이 1,2야. 넓이 찾는 거네. 그럼 뭐 일단 요 높이 찾아야겠지. 높이는 1,2와 얘 사이에 이항해서 이렇게 되지. 거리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루트 절대값 x계수의 제곱 y계수의 제곱 1,2 대입하니까 2 빼기 마이너스 4. 그죠? 그럼 루트 5분의 4가 높이인 거고, 이제 높이. 밑변은 요 사이의 길이가 밑변인 거지? 그죠? 그럼 뭐야? 2,0과 4,4 사이의 거리 4에서 2 빼면 4 플러스 16 2루트 5, 이게 바로 밑변인 거지. 넓이 찾자. 밑변 얼마? 2루트 5. 높이 루트 5분의 4 곱하기 2분의 1 해줘야지. 지워지니까 정답은 그래 4 이렇게 되겠지.